항상 많이 하는 생각이 자연 환경은 너무 예쁘고 아이들도 너무 예쁘고 강아지, 고양이 새끼들도 너무 예쁘잖아요. 자연 환경은 항상 그 자리에 너무 광활하고 경이롭고 펼쳐지고 너무 아름다운데 사람 마음은 왜 아름답지 못할까? 사람 마음도 이렇게 자연환경처럼 아름다우면 얼마나 좋을까? 이렇게 예쁘고 멋지고 멋진 자연환경 속에서 뭐 십, 십팔 세기 남부, 미국의 남부 노예도 있었을 거고, 또 십구 세기 또 제국주의도 있었고, 또 이십 세기 일제강점기도 있었고, 이렇게 멋진 자연환경은 그대로였을 거 아니에요, 그 시절에도. 항상 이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진짜 지금도 까치가 옆에 지나다니는데 까치가 한 마리도 아니고 두 마리인데 너무 멋있거든요. 이렇게 멋있는데 왜 멋있는 까치를 두고 멋있는 별을 두고 멋있는 나무를 두고 멋있는 라일락을 두고 멋있는 코스모스, 백일홍 이런 걸 두고 왜 사람들이, 사람들끼리 서로 폭력을 저지르고 괴롭히고 그럴까요? 이렇게 멋진 자연환경을 두고 이거를 감상하기도 바쁜데 왜 그렇게 할까요? 그 생각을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또 저랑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이 마음을 함께 공유하고 싶어요. 자연환경이 너무 멋있습니다. 자연환경이. 그 벽화도 누가 그린